흙수저인 게임 주인공이 부자들만 다닐 수 있는 귀족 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된다면 뭘 할 것 같나요? 맞아요. 도둑질이에요. 너무 흙수저인 우리의 주인공은 이런 짓이라도 안 하면 음식 살 돈이 없어서 굶어 죽거든요. 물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장학금으로 생활을 해결하는 법도 있지만 그러지 않는 사정이 있습니다. 입학 첫날에 교문 앞에서 본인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으니 도와달라는 학생을 만났고, 정의감이 넘쳐나는 주인공은 친구를 돕기 위해 학교 폭력의 현장에 찾아갔는데 그게 함정이었거든요.
哈哈哈哈，真蠢呐！
귀족 학생들에게 온갖 괴롭힘과 인신공격을 받았지만 가난한 주인공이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의 룸메이트인 블래키를 만나기 전까진 말이죠. 그는 쇼핑몰에서 크게 한탕해서 암시장에 물건을 팔 거라고 말하며 도와줄 수 있겠냐고 주인공에게 물어봤습니다. 계획은 간단했어요. 블래키가 매장에 들어가서 어그로를 끌어 주인을 밖으로 끌어내면 주인공이 거기 있는 모든 핸드폰을 훔쳐 달아나는 것이었죠. 그렇게 경비병을 따돌려 약속 장소에 갔지만 훔친 핸드폰은 전부 가짜였고, 요행을 바라지 말고 정직하게 공부해서 장학금으로 돈을 벌라는 제작자의 계시라고 생각한 주인공은 공부를 시작합니다.
cos 90度，cos 90度，CSGO，启动！我操，大惨一枪就死啊！
아 맞다, 공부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공부만 시작하면 모든 게 다 재밌게 느껴지지 않나요? 에, 저만 그런가? 진짜 마지막으로 이 러브 퀘스트란 게 너무 궁금하니까 이것까지만 하고 진짜 공부하러 가겠습니다. 오, 이 뭐야 이거 완전 미소녀잖아. 잠깐만, 형? 너 혹시 달려있어? 그리고 저는 체력 단련을 시작했어요. 그녀는 가족을 위해 30만 달러의 돈이 필요하다고 말했고, 가난한 흙수저인 주인공이 30만 달러를 벌기 위해 블래키와 함께 미술관을 털 계획을 세웠는데 그 계획을 위해선 체력 단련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계획은 간단했습니다. 블래키가 시선을 끌고 조력자가 불을 끄면, 뭐야, 왜 불 안 꺼져? 맞아요, 배신당했어요. 이제 둘 다 잡혀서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다행히 블래키가 좋은 아이디어를 냅니다.
全部后退！我手里有人质，把出口给我让开！
你疯了！又是绑架又是偷窃文物的，你想被关一辈子吗？
没事，兄弟，等你以后赚了钱，再想办法把我。
小黑人，你怎么能趁着博物馆停电就动了歪心思，还绑了我做人质？
谢 bro，满满一袋子手机， <laughs> 走，带你去黑市里卖了。哎呦，这手机镶金边了是吧？那么贵？
이제부터 주인공에게 자비란 없습니다. 바로 조력자를 찾아가 정의 구현을 해주었고, 잠깐만, 근데 이쪽이 정의가 맞나? 조력자는 가난한 불량 학생을 처리해버릴 겸 밀고를 했고 사죄의 의미로 전재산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주인공은 신념을 지키며 자신의 친구를 죽인 조력자에게 복수를 하기엔 너무나 큰 돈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갑자기 큰 돈이 생기면 뭘 할 것 같나요? 스포츠카 사기? 아니면 여자친구 만들어서 쇼핑하기?
欢迎 少爷光临。
주인공은 자신을 흙수저라 무시했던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因为我他妈有钱了。这些钱够不够交学费？
岂有此理！保安呢？给我狠狠教训他！
哎呦，谢谢哥。
辱骂、殴打领导，你这种情况得加钱的。慢走啊，记得下次再来玩。
呵呵，也是时候该收拾那两个货色了。这小子怕是脑袋被驴踢了吧？不好意思，我只是想打死两位，或者被两位打死。哈哈哈哈哈哈！你以为我化学满分白考的？
이렇게 주인공은 금수저가 되며 이야기는 끝이 나죠. 이게 뭔 스토리야 대체.